일본의 운명을 바꾼 건 거대한 전쟁이 아니라 싹둑 하는 작은 가위 소리였습니다. 1873년 도쿄의 황궁, 21살의 젊은 메이지 천황이 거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머리엔 수백 년간 군주의 상징이었던 전통 상투, 존마게가 자리 잡고 있었죠. 방 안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한쪽엔 천황의 상투를 신성한 전통으로 여기는 보수파와 다른 한쪽엔 서구 시찰 후 낡은 세계와의 단절을 위해 단발을 간청하는 개혁파가 마주섰죠. 천황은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신의 혈통을 이은 군주이자 동시에 급변하는 시대에 내던져진 한 청년의 얼굴이었습니다. 이발사가 가위를 들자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싹둑. 정적을 가르는 금속성 소리와 함께 기름 먹인 머리카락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천황은 머리에서 느껴지던 물리적 무게와 함께 수백 년 묵은 역사의 무게가 함께 사라지는 듯한 기묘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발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일본을 향한 그의 개인적인 서약이었죠. 그는 곧 전통 의복을 벗고 서양식 군복을 입을 것이었고 황후 또한 서양식 드레스를 입고 그의 곁에 설 터였습니다. 이 모습은 사진으로 찍혀 일본 전역에 그리고 전 세계에 옛 일본은 이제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한 나라의 거대한 변화는 바로 이 조용하고도 내밀한 결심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국가의 생존과 발전을 위해 가장 신성한 전통마저 바꿔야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